자, 썸네일 보고 들어오신 분들, 이번 영상은 시크릿 가든 자 십사 단계까지 이제는 좀 쉽게 가게 되었습니다. 제가 실력이 좋아서 가기보다는 다들 아시다시피 이번에 저번에 비해서 좀 쉽게 나왔어요. 네, 그래서 아마 첫 번째 도전만에 저처럼 십사 단계까지 가신 분도 있고, 아마 못하는 분들도 십삼 단계, 십이 단계까지 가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들한테 왜 시크릿 가든 해야 되는지, 그리고 하는 방법, 팁, 그리고 잘못된 방법으로 하고 있는 분들, 이런 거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크릿 가든 여러분들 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다른 것보다 높은 단계까지 무조건 하라, 이게 아니에요. 제일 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박력석과 설탕 원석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코인 꽉 채워놓고 손실 보는 분들, 이거 손실 안 보게 꾸준히 해줘야 된다는 점, 파밍해야 된다는 점, 요거 중요하고요. 또 하나는 도감에 있는 보상 마지막 십사 단계 요거 얻는 방법인데, 아, 좀 더 쉽게 얻을 수 있거든요. 요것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또 하나, 상점에 가면 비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요거 먼저 파밍 쭉 해서 하는 게 일 순위인데, 만약에 각성 홀리벨이 없는 분들은 아, 요거 먼저 하시는 거 저는 추천드립니다. 남은 시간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서 꾸준히 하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일단 여러분들이 해야 될 건 뭐냐면 시크릿 가든 지원 이벤트 요거 보시고, 여기서 십사 단계 성공 못한 분들은, 그리고 나는 좀 못한다, 도구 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뭐 미션 간단하게 깰 수 있는 것들 많거든요. 뭐 그런 거 먼저 깨주시고 도구는 쓰지 마세요. 일단은 제가 왜 이런 말 하냐면, 자, 시크릿 가든 들어가서 자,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일단 어느 정도 제가 해놨습니다. 일단 방법은 이렇게 떨어뜨리고 나서 이거를 돌려주면은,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굳이 방법을 정말 모르고 내가 생각을 안 하더라도, 정말 복잡하게 생각 안 하더라도 돌리다 보면은 어느 정도 맞춰집니다. 실제로 제가 아무 생각 안 하고 그냥 이거 돌리기만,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돌리기만 해도 몇 단계까지 가나 제가 해봤거든요. 이거 정말 제 말대로 여러분들 이게 십 단계 정도 하나 맞춰졌을 때 하나씩만 놓고 시계 방향으로 계속 한 몇 바퀴 돌리고, 이제 슬슬 안 맞춰지기 시작할 때 하나 더 놓고 또 돌리고, 또 시계 방향으로 돌리다가 또 안 맞춰질 것 같으면 하나 놓고, 연속으로 막 놓지 말고 시계 방향으로 어느 정도 돌리다가 안 맞춰진 것 같다 싶으면 또 하나 놓고, 이렇게만 해도 여러분들 십삼 단계 갑니다. 제가 이거 몇 판 연속으로 이렇게 해봤거든요. 시간은 좀 걸릴지 몰라도 최소한 이렇게 하나씩만 놓고 돌리다 보면 알아서 정말 십삼 단계까지는 어느 정도 알아서 맞춰서 갑니다. 단 이제 십사 단계가 문제인데, 여러분들이 이제 마지막 십사 단계는 만약에 내가 진짜 머리 쓰고 힘 들고 이런 게 싫다, 분명히 그런 분도 있을 거예요. 공략을 봐도 모르겠다. 사실 정말 시간을 뭐 한 시간 이상 들이고 그러면 이번에 정말 쉽게 잘 쉽게 나왔기 때문에 누구나 사실 시간만 좀 들이면 정말 누구나 십사 단계에 갈 수 있어요. 근데 보통은 이제 그런 거가 싫다, 그런 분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이거 맞추려면은 여기 나오는 거 삼, 그러면 보통은 이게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 한쪽으로 다 밀어서 이 삼과 나오는 삼을 구석에 맞춰줘서 이렇게 떨어뜨린 다음에 뭉쳐주고 밀어서 뭉쳐주고 뭐 이런 식으로 천천히 하면 돼요. 이렇게 뭉쳐준 다음에 또 계속 시계 방향으로 또 돌려요. 알아서 뭉쳐지거든요. 뭐 복잡하게 생각 안 하고 천천히 돌리다 보면은 보시는 것처럼 알아서 뭉쳐집니다. 내가 뭐 굳이 뭐 복잡한 걸 하지 않아도 십일 단계 벌써 왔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 십삼 단계까지는 알아서 가거든요. 알아서 옆에 있는 재료 안 써도. 여러분들이 이제 십삼 단계에서 이제 십사 단계 갈 때는 어차피 마지막 하나 놓기 전에 경고 문구 뜨거든요. 그러니까 마지막에 지울 때 가장 레벨 낮은 거를 지워주시면 됩니다. 높은 거 지우지 마시고 가장 레벨 낮은 거를 지우고 그 자리에 하나 놓고 또 계속 돌려보세요. 합쳐지고 또 합쳐지고 합쳐지고, 최대한 마지막 남은 거는 돌려보시다가 맞춰주시면 십사 단계까지는 여러분들 조금만 한 시간 정도 아니면 늦게는 두 시간 정도 투자하면은 십사 단계까지 클리어가 어느 정도 쉽게 될 거고요. 예전에는 방법 자체가 높은 숫자를 구석에 몰아놓는다 뭐 이런 식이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떨어지는 것과 맞닿아 있는 숫자들이 최대한 붙어 있게끔 한쪽으로 몰고, 예를 들어 이렇게 떨어뜨리고 같은 벽면에 붙이고 합쳐주고 이렇게 반복 작업하면 되거든요. 자, 예를 들어 칠이 떨어져요. 그러면 이 칠이 여기 있죠. 얘를 그래서 구석에 이렇게 붙이세요. 그럼 이쪽으로 바깥으로 얘를 몰고 바깥으로 떨어뜨리고 얘를 다시 붙이고 몰고, 네, 이런 식으로 합쳐주면 됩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십사를 성공했어요. 간혹 제가 제일 이번 영상에서 말하고 싶은 건 이런 분들 있습니다. 십사를 여러 개 만드는 분도 있어요. 러너님, 이거 안 끝납니다. 게임이 안 끝나요. 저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여러분들 이거 랭킹 있는 게 아니거든요. 코인 이거 여러분들 너무 아까워요. 자, 그러면 이렇게 되기 전에 어떻게 해야 되냐? 여러분들 십사 단계를 만들었으면 여기 보면 다시 하기가 있어요. 여기 다시 하기에 건설을 종료하고 다시 시작하겠습니까? 요거 누르시면 바로 끝납니다. 더 추가로 코인 안 쓰고 여러분들이 하던 거 그냥 무효되는 거 아니니까 네, 종료 요거 눌러주시면 되고요. 나가기 하면은 여러분들 계속 아까 하던 거 이어하기 되니까 나가기 요 이어하기 하면 안 됩니다. 제가 그리고 왜 이렇게 계속 이어하면 안 된다고 하냐면 코인을 그냥 버리는 거예요. 코인은 여러분들 반복 작업해서 설탕 원석 그리고 박력석 파밍하는 데 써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삼백만 점 파밍하고 있거든요. 삼백만 점이 제가 해보니까 십삼 단계입니다. 십사 단계 해도 되는데 굳이 박력석 육십 개 얻으면 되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얻고 전 바로 리셋해서 가, 하고 있어요. 시크릿 코인 부족하신 분들은 여기 보면 미션에 코인 얻는 것도 있으니까 시크릿 코인 얻어주시면 되고요. 또 한 가지 팁은 여러분들 비스킷도 얻은 다음에 막 쓰지 마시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 핫타임 버프 얻어서 하고 있습니다. 저거 어떻게 얻냐면은 광장에 가면 가끔 가다가 광장에서 종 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번에 비스트레이드 전리품으로 비스킷 일 종 재설정 비용 이십 퍼센트 감소, 이거 낮은 확률로 이 전리품 주거든요. 그래서 가끔 울리는 분 있으니까 오 분 동안 광장에 와서 종 색깔 보면은 약간 보라색 빛깔이 돌 겁니다. 그거 누르면 핫타임이 다섯 시간 동안 유지되거든요. 그때 버프 받으면 이렇게 빛도 재설정 비용 감소되니까 모았다가 쓰는 걸 저는 추천드린다는 점. 자, 일단 오늘은 네, 시크릿 가든 공략 가이드 여기서 마칠게요. 여러분들도 남은 기간 동안 어, 열심히 파밍 하시고요. 저도 틈나는 대로 이거 파밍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다들 광산 아이템 다들 파밍 열심히 하시길 바랍니다. 네, 궁금한 점 댓글에 남겨주세요. 잊지 말고 구독 꼭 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